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 오늘의 지폐 시세를 살펴보기 전에 이제 음, 특이번호 시장을 오늘 관찰하기 전에요. 어떠한 관점으로 특이번호를 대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 특이번호가 높게 거래되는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한번 예를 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지폐 번호가 이런 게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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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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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공, 칠, 공, 칠, 공, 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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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일, 일, 일. 자, 이런 번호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시, 일반 지폐죠. 흔하게 접하는 번호 일사오이 일삼육, 요렇게 일반 우리가 그냥 쉽게 번호가 뒤죽박죽 되어 있는 번호죠. 이런 번호가 있고요. 자, 그래서 왜 이런 특이번호가 일반 액면보다 높게가 거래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선 자, 보기에 어떤 게 좋죠? 해보시면 일사오이 일삼육, 이건 막 번호가 막 섞여 있잖아요. 그런데 지폐 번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순서대로 나가는 거죠. 그리고 모든 번호가 다 일인 경우가 있고요. 또 밀리언이라 그러죠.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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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번이라 그러죠. 그런 번호가 있고, 또는 지그재그로 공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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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일공, 일일 이런 번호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왕 지폐를 수집할 거 요런 음, 요런 뒤죽박죽인 번호보다 이렇게 좀 보기 좋게 보기 좋은 번호를 선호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선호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가치적인, 가치적인 측면에서 우선 지폐 기호가 이렇게 나가요. 현재 쓰이고 있는 지폐는 에이에이에이부터 엘엘엘까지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면 기호가 총 합이 천 종이에요. 천 종. 왜 천 종입니까? A부터 L까지는 열 종이죠. A부터 L, L까지는 열 종인데, 자, 에이에이에이부터 엘엘엘이 끝나면 다시 번호가 바뀌는 거죠. 에이에이비, 그 다음 또 에이에이씨, 에이에이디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에이에이엘, 에이엘엘이 되고 난 뒤에 다시 에이에이씨 이렇게 해서 총 엘엘엘까지 끝나는 번호가 모든 기호가 다 천 종이에요. 천 종. 그 다음에 A가 끝나면 뭐죠? B죠. B.
비비비, 뭐 B, 비비에이, 비비비, 비비씨 이렇게 해서 또 나가는 거죠. 그래서 A부터 L까지 총 천 종입니다. 천 종. 자, 자, 그렇게 따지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자, 액면이 천 원이 천 원짜리를 예로 든 겁니다. 액면이 천 원이잖아요. 이거 천 원이잖아요. 그럼 천 장이죠. 그래서 백만 원이잖아요. 아, 그러면 만약에 요 예를 드는 거죠. 요 번호 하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이 어, 요 기호마다 한 장씩이라면 총 천 장이에요. 천 장. 발행량으로 치면 천 장이죠. 천 장. 그렇죠? 예. 이 번호가 천 장이 있는 거예요. 천 장이. 자, 천 장인데 그러면 과연 천 장 중에 유통물량, 유통물량이라 그러죠. 유통물량으로 생각하면 남아있는 수량이 얼마나 될까요? 자, 예를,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자면 이 번호, 이 번호, 이 번호, 이 번호, 이 번호, 요런 번호가 총 천 장이에요. 천 장. 기호, 기호를 다 합치면 천 원짜리에서 총 천 장이 나왔어요. 천 장이. 발행 매수로 생각했으면 몇 장입니까? 천 장이죠. 천 장. 우리가 보통 민트가 뭐 육만 매 또는 뭐 적게 나온 거는 뭐 십이지신 이런 거 있잖아요. 원숭이나 이런 거, 이런 거는 뭐 닭의 해 이런 거, 그런 거는 뭐 적게 나오면 이천 매 또는 뭐 원숭이는 오천 매, 쥐의 해 같은 경우도 뭐 한 이천 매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 총 발행 매수가 천 매라는 겁니다. 천 매. 천 매. 그런데 천 매 중에서도 유통 물량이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수집가가 다 천 장을 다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중에서 확률로 치는 거죠. 확률로. 확률로 치면 총 천 장에서 확률로 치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한 절반 이상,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아, 칠십은 좀 많나요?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살아남다 그러면 이 천 장 중에 육십 퍼센트면 육백 장이잖아요. 육백 장. 맞죠? 육백 장도 저는 많다고 보거든요. 한 오십, 오십 퍼센트. 예. 이, 이런 번호가 천 장 중에 총 유통되고 남은 물량이 한 오십 퍼센트 쳤을 때 오백 장이잖아요. 오백 장. 그러면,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 쓰이고 있는 삼 차 천원에 요런 번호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요런 거, 요런 게 오십 퍼센트만 잡아도 발행 매수가 오백 매가 되는 거죠. 오백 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발행 매수가 따졌을 때 오백 매라 생각했을 때 요런 흔한 번호보다 보기 좋은 번호가 발행량이 오백 매다. 아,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값어치가 이렇게 좀 더 프리미엄이 붙는 거죠. 뭐 액면이 천 원이지만 현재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육, 칠 요런 거는 비싼 경우에는 백만 원도 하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백만 원 뭐 이렇게 거래되는 이유가 뒤죽박죽인 번호가 아니고 이쁜 번호인데 발행 매수는 어차피 천장이에요. 근데 남아있는 물량은 오십 퍼센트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오백 장밖에 없는 거죠. 오백 명. 자, 특이 번호를 수집하는 인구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제가 카페를 둘러보니까 카페 회원이 보통 한 삼만 명 정도가 많은 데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이 번호를 수집하는 사람은 그렇게 뭐 동전에 비해서는 많다고는 생각되어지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거래가 되는 거 보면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 발행 매수가 오십 퍼센트로 잡았을 때 오백 매밖에 안 되니까 사람들이 저렇게 프리미엄을 주고 거래를 하는 겁니다. 발행 매수를 생각했을 때 많이 되는 건 아니죠. 보통 뭐 만 매가 되는 것도 아니라 뭐 육만 매, 십만 매가 되는 것도 아니고 어, 오백 매잖아. 오백 매. 그러니까 저렇게 인기가 높고 프리미엄이 붙고, 어, 또 해외 뭐 인증회사 보냈을 때 그렇게 값어치를 쳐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나쁘게 볼 필요도 없고요. 뭐 시장이 평가하는 거니까요. 시장에 맞게 뭐 시장이 그렇게 인정을 해주면 인정해주는 거지 뭐 다른 걸 뭐 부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특이번호가 높게 거래된 이유가 요러한, 요러한 관점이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거래된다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